자, 이채훈 아들 선수 입장. 올해 나이 아홉 살, 열 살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개인 종합 릴레이 코스. 이채훈 선수 준비! 저렇게 노래를 하며 본인의 긴장을 다스린다고 하는 심리 안정의 달인 이채훈 선수. 크로스 코스를 돌고 있습니다. 자, 스타 코스. 노래를 너무 의식해서 지금 레이싱이 엉망입니다. 마지막 코스, 스네이크 코스. 사십칠 초 육육오.